자, 안녕하십니까, 주박사입니다. 자, 오늘 녹화 매수 매도한 게 있어서 녹화를 했고요. 자, 매도한 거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매도한 종목은 실리콘투, 실리콘투를 매도를 했어요. 자, 보시면 지금은 제가 새벽 한 시에 녹화를, 아, 새, 아, 새벽 한 시 반에 녹화를 하는 거기 때문에 일지 차트가 안 보여서 그냥 종합 차트로 볼게요. 음. 자, 고점이 떨어지고 저점이 떨어지고 여기서 이중바닥이 조그맣게 나왔어요. 그리고 나서 여기 돌파할 때 제가 이때 매수를 했죠. 요때. 요때 매수를 했는데 지나고 보니까, 손절하고 보니까 아, 좀 이중바닥이 좀 크게 나오고 나서 돌파할 때 매수했으면 어땠을까? 그리고 거래량이 좀 많이 나와줬으면 요럴 때 매수를 했어야 되는데 급하게 들어간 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어. 그래서 마이너스 육 퍼센트 이제 설정을 해놨는데 이제 보면 어, 마이너스 일, 칠 점 일팔 퍼센트에서 체결이 됐죠. 마이너스 칠 점 이사 퍼센트네요. 음. 그래서 손절을 했습니다. 아, 좀 많이 아쉬워요. 어, 좀 많이 아쉽고, 음, 아, 뭐라고 해야 될까? 좀 마음이 급했던 것 같아요. 어, 십 일날 한번 팔았거든요. 십 일날 오 퍼센트에서 한번 팔고 칠 퍼센트에서 또 반 판 건데, 음, 좀 마음이 급하게 들어갔고, 아, 팔 거였으면 좀 삼 퍼센트, 사 퍼센트에서 판, 어, 절반 팔고 육 퍼센트에서 마무리했으면 더 좋았을 텐데, 아니면 돌파하고 나서 그 다음날 음봉 나오고 빠졌으면 요때 그냥 삼 퍼센트, 오 퍼센트에서 다 팔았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도 들고, 후회하면 뭐예요? 예, 제가 어쨌거나 뭐 급하게 들어간 것 같고, 이럴 때는 팔았었어야 되는 거.
좀 아쉽습니다. 어쨌거나 뭐 마이너스 오 퍼센트, 마이너스 칠 퍼센트 해가지고 두 번 나눠서 팔았는데 아쉽네요. 음, 좀 마음이 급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중바닥이 조금 크게 나오고 나서 돌파했으면 어땠을까. 근데 로보티즈나 이런 거 봤을 때는 예전에 아, 일치 차트가 안 보이니까 뭐라고 내가 이때는 이중바닥이 그래도 좀 크게 나왔네요. 음, 여기 돌파할 때 매수했었는데 아무튼 손절했습니다. 예, 좀 아프지만 손절했고 딱 여기 걸리네요. 음. 여기 넘어갈 때는 매수를 해야 될까요? 좀 급하게 안 하고 조금 이렇게 이중바닥 확실하게 나오고 나서 돌파할 때 매수했었으면 더 좋았을 텐데 그런 아쉬움이 남습니다. 실리콘투는. 자, 그러면 실리콘투를 매도하고 어떤 종목을 샀냐? 포스코퓨처엠을 매수했습니다. 포스코퓨처엠. 제가 전에 동영상에서 말씀 한번 언급을 했어요. 관심 종목 퓨처엠하고 엠텍이다. 근데 보고 있는데 하이젠 알앤엠이 튀어 올라서 요거를 매수를 했다. 그리고 나서 음, 매수가 나오죠. 어제 매수를 했습니다. 어제 돌파할 때 거래량 나쁘지 않고요. 어쨌거나 쭉 떨어져서 크게 이중바닥 나왔고 여기서 돌파할 때 이거를 엘리엇으로 봤을 때 일, 이, 삼 시작하는 부분이라고 볼 수 있고, 어, 미너비기가 말한 이렇게 봤을 때 일, 이 번 시작하는 부분이라고 볼 수 있겠죠. 어. 그래서 요거를 보고 퓨처엠을 매수를 했어요. 음. 지금 이차전지 관련주들이 음, 요런 모습들이 많이 나와, 나, 많이 나왔어요. 뭐 비엠, 에코프로 비엠도 그렇고, 그쵸? 엔솔도 그렇고, 그리고 뭐 엔캠, 그리고 어, 우선은 엘지화학, 삼성 에스디아이 다 요런 모습이에요. 어. 그래서 여기 돌파할 때는 이차전지 들어가면 그래도 한 마리는 먹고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퓨처엠이 튀어 올라왔어요. 그래가지고 하이젠 알앤엠을 먼저 매수를 했지만 잘 쪼고 있다가 돌파할 때 매수를 했습니다. 이게 솔직히 저는 요렇게 나오고요. 여기서 한 번 더 꺾어가지고 요렇게 돌파할 때 요런 모습이 나왔으면 어땠을까? 그냥 컵 모양으로 해가지고 그냥 돌파를 했잖아요, 지금. 음. 그리고 그, 크게 봤을 때는 이중바닥 이렇게 나온 거고. 그래서 여기서 한 번 조정이 나오고 나서 올라갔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도 들고, 장이 지금 워낙 좋으니까, 장이 워낙 좋으니까 그냥 올라갔나? 막 이런 생각도 들고. 근데 실적이나 이런 거 봤을 때는 앞으로 좋아, 너무나도 좋게 흘러갈 것 같아서, 음, 이피에스 늘어나는 거 보이시죠? 영업이익하고 당기순이익 올라가는 거 보이시면, 보시면 폭발적으로 늘어나요. 어쨌거나 이때는 꺾이는데, 어, 이십칠 년까지는 한번 올라갈 것 같습니다. 어, 그냥 조심스럽게 여기까지는 한번 올라가지 않을까. 어. 이때 터진 거래량 무시 못하고요. 엘리엇으로 이렇게 일, 이, 삼 뭐 위치도 좋아 보이고요. 저는 솔직히 정배열되어 있는 거를 더 좋아하는데 웬만하면 정배열에서 이평선이 정배열에서, 근데 이렇게 밀집되어 있으니까 그런 거는 좀, 음, 제가 원하는 모습대로 다 매수할 수 없으니까 안 그런 것도 매수를 하는 경우도 있어요. 이렇게. 음. 근데 영업이익이나 재무 같은 거를 봤을 때는 너무 폭발적으로 늘어나서 아, 지금 시점에서 사는 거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 어. 음. 영업이익 분기별로 늘어나는 거 보면 좋죠. 아무튼 그래서 퓨처엠을 매수를 했다. 아.
이십삼만 원까지는 그래도 볼 수 있지 않나. 짧게는 이십만 원까지고. 음. 자, 실리콘투 손절했고요. 그리고 신규 매수 포스코퓨처엠 신규 매수했다. 자, 오늘 매수하고, 아, 매수하고 매도한 건 여기까지고요. 지금 가지고 있는 종목들 한번 쭉 훑어볼게요. 수익 나고 있는 것만. 어차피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이거는 제가 예전에 물려있던 거, 뭐 몇 년씩 물려있던 거, 이거 아직 올라갈 것 같은 거는 그냥 남겨놨던 거고 나머지는 다 손절했죠. 음, 다 쳐내고 비중 조절하고. 자, 로보스타 예전에 매수했던 거, 아, 이거 삼 년 넘은 것 같은데. 음. 올라왔다가 여기서 한번 십일선 이탈해가지고 한번 매도하고 이십일선 눌림 주고 다시 올라갔어요. 잘 가죠. 꼭 이렇게 비중 적은 게 이렇게 갑니다. 꼭 이상하게 그래요. 음. 클로봇 같은 경우는 여기 돌파할 때 매수했죠. 매입가 보이시죠? 로봇 주니까 같이 얘기할게요. 어쨌거나 십일선 이탈할 때 절, 절반 매도했고요. 이십일선 눌림 주고 이렇게 올라가는데, 어, 아직 올라갈 거 많고 지금 워낙 로봇주들이 너무 좋으니까. 그리고 여기서도 길게 봤을 때는 일, 이, 일, 이, 삼 부분이고 기간 동안, 어, 조정 잘 받은 것 같고, 어, 여기도 정배열일 때 저는 요런 거 좋아하거든요. 요렇게 딱 하나 나와서 돌파할 때, 어, 하이자 알엠도 요렇게 해가지고 이게 다 끝나면 뭐 눈에 보이겠지만 일, 이, 삼. 음. 조선주처럼 오, 뭐 오 넘어가가지고 오, 칠 뭐 이럴 때 사지 말고, 아, 요럴 때 매수하는 게 확실히 수익이 잘 나구나라는 걸 요즘에 많이 느껴요. 어, 삼 시작하는 부분, 그리고 못해도 오 시작하는 부분에서 매수하자. 음. 엘리엇은 다른 사람들은 잘 안 맞는다고, 어, <clears throat> 안 보는 분들도 많아요. 어. 근데 저도 뭐 요즘에 그냥 요즘 들어서 언급하는 거고, 어, 꼭대기에서 사지 말고 그냥 쉽게 여러분들 설명하려고 요런 자리에서 매수하는 게 이 단계 시작할 때 항상 얘기했지만 엘리엇보다는 이렇게 일, 이, 이 단계 시작할 때 요게 이 단계, 요게 삼 단계, 요게 떨어질 때 사 단계, 일, 이, 삼, 사 요때 먹고 나오자. 음.
근데 하이젠 알앤엠도 그러니까 이렇게 사고 요즘에 제가 한 종목당 거의 한 팔백십 들어가는데 어, 이렇게 수익이 나면 삼 일 동안 너무 좋죠. 상한가 쳤어요. 로봇주는 뭐 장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당분간 당연히 좋겠죠. 어, 좋아야 되고, 클로봇이 윗꼬리가 이렇게 많이 달린 게 좀 그랬지만 어쨌거나 지금 뭐 도찌가 나왔는데 돌아가면서 올라가는 것 같아요. 어, 클로봇이 여기서 상한가 나왔다가 하이젠이 여기 오늘 상한가 나왔고 로보스타는 어제 나왔고 돌아가면서 상한가 한 번씩 나오죠. 똑같습니다. 그냥 저는 십일선 이탈하면 절반 매도할 거고요. 로보스타 여기서 십일선 이탈해가지고 절반 매도한 것처럼. 그리고 이십일선 이탈하기 전까지는 그냥 쭉 끌고 갈 겁니다. 뭐 이게 구십 퍼센트 됐다가 쭉 떨어져가지고 이십일선 이탈하면 음, 뭐 사십 퍼센트가 될지 뭐 오십 퍼센트가 될지 칠십 퍼센트가 될지 모르겠지만 이십일선 이탈하기 전까지는 그냥 쭉 끌고 갈 생각입니다. 클로봇도 마찬가지고요. 이거는 금액이 작잖아요. 다 일 차 매도했기 때문에 그렇고. 하이젠은 엊그저께 샀, 요, 요때 샀죠. 여기 매입가 보이시죠? 음. 돌파할 때 샀겠죠. 당연히. 이거는 이제 십일선 올라오면 십일선에서 절반, 이십일선에서 전량 이렇게 매도할 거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하나 둘 N자로 올라갔어요. 조정받고 또 올라가겠죠. 일, 이, 삼, 사, 오. 자, 한미반도체도 여기 돌파할 때 매수를 했어요. 매입가 보이시죠? 어. 거래량 잘 나오고 있고 마찬가지예요. 어, 쭉 십일선 이탈하면 절반, 이십일선 이탈하면 전량. 이거는 컵앤핸들 뭐 돌파가 아니라 빠져서 고점 떨어지고 저점 떨어지고 이중바닥 나왔고 여기서 돌파할 때 매수를 한 거예요. 그리고 길, 크게 봤을 때는 수렴이고 이렇게 모아지고 터질 때 이제 매수를 한 거니까. 근데 여기서 이렇게 이중바닥 나오고 여기서. 그러니까 확실히 이평선이 밑에 있는 거랑 위에 있는 거랑 다른 것 같아요.
무슨 말이냐면 지금은 이평선이 다 밑에 있죠. 한미반도체 같은 경우는. 근데 이런 모양 비슷하게 산 거는 실리콘투 같은 경우는 이평선이 위에 있죠. 그러니까 확실히 정별 상태에서 올라가는 게, 그리고 주가가 어, 이평선 위에 있을 때 매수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원칙은 똑같습니다. 십일선 이탈하면 절반 매도할 거고요. 십일선 이탈하면 절반 매도할 거고, 이십일선 이탈하면 전량 매도합니다. 이십일선 이탈하면. 음. 자, 하이즈 알앤엠 아까 말했고, 두산에너빌리티도 아, 요때 음봉 맞고 아, 떨어지면 어떡하냐 이런 생각을 했는데 다행히도 오늘 십삼 퍼센트 올라가 줬네요. 차트로만 봤을 때 십삼 퍼센트니까 어, 십일 점 이 퍼센트. 이렇게 보면 여기서도 일, 이, 삼, 사, 오 올라가는 거죠. 오. 여기 돌파할 때 여기서 팔고 여기서 팔고 여기 다시 돌파할 때 뭐 여기서 한번 손절 나왔지만 이거 그때 몇십 프로 먹었죠. 거의 백 퍼센트 가까이 먹었던 것 같은데 지금 뭐 일치 차트가 안 나오니까. 음. 그래서 이거는 일, 이, 삼 크게 봤을 때도 어, 이렇게 해가지고 올라갈 때 지금 이 번 여기서 만약에 떨어졌으면 이, 여기가 삼 번 구간인데 다시 올라갔으니까 아직 이 번 진행 중. 그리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 한 번 마디가 남았다는 거죠. 이만큼은 못 올라갈 거고 이거 반 정도 올라갈 것 같아요. 뭐 얼마나 어떻게 올라갈지 모르겠지만, 근데 다행히도 오늘 올라가 줘서 어, 기대해 봐야죠. 똑같이 십일선 이탈하면 절반 매도할 거고, 이렇게 십일선 이탈하면 절반 매도할 거고, 이십일선 이탈할 때 전량 매도할 겁니다. 시어스 같은 경우는 제가 여기서 한번 팔았어요. 그러니까 이거 이때 매수해, 아, 아니지. 이때 매수해가지고 쭉 지금 갖고 있고, 그 이 분, 아, 삼 분할해서 지금, 그러니까 삼십 퍼센트, 아, 그러니까 삼분의 일, 삼분의 일 팔았는데, 여기서 삼분의 일, 여기서 삼분의 일 팔았어요. 그리고 다시 여기 돌파할 때 매수를 했는데 떨어져가지고 여기서 절반 매도했고, 나머지는 이십일선 이탈하면 매도해야 되겠다고 하고 있는데 반등을 줬으니까 이것도 여기서 여기 넘어가면 한 번 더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봐요. 그리고 자동 주문으로 해서 여기 밑으로 빠지면 손절해 놓 하게 어, 지금 갖고 있는 거 다 이제 익절하게 세팅을 해놨고, 여기를 넘어가면 한 번 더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시어스 같은 경우는. 퓨처엠은 아까 말씀드렸고, 에이피알. 에이피알도 이렇게 보면 하나, 둘, 셋, 넷, 다. 한 번 더 갈 것 같아요. 뭐 요만큼 이든 뭐 이거 반만큼이든 뭐 얼마나 어떻게 갈지는 모르겠지만 한 번은 더 갈 것 같은데 이렇게는 모르겠어요. 근데 십일선 이제 눌림 주고 올라가거나 여기서 만약에 떨어진다 하면 저는 에이피알 만약에 십일선 이탈한다. 여기서 요 저점을 밑으로 이탈하는, 그러면 여기 이탈할 때, 요거 이탈할 때 저는 아마 절반 매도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십일선 눌림 주고, 그리고 만약에 이십일선 눌림 주고 이게 계속 이렇게 간다 하면 뭐 어쩔 수 없지만, 여기서 십일선을 이탈했다 하면 저는 음 절반 매도해서 다른 거 잘 가는 거, 다른 거 잘 가는 거 찾아가지고 뭐 로봇이 됐든 어 이차 전지가 됐든 이 단계 시작되는 거를 찾아서 들어가는 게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 봅니다. 어. 그래서 이렇게 십일선 이탈하면 절반 매도할 거고, 이십일선 이탈하면 손절할 거고, 어, 이렇게 안 가면 비중 조절해야 되지 않을까. 십일선 이탈하면. 네, 그런 생각을 해봐요. 솔직히 오늘 절반 매도하고 퓨처엠을 더 사고 싶었는데, 음, 핑계죠. 오늘 뭐 약속이 있고 제가 비어, 자리를 비워야 돼가지고 오늘 천안 갔다 왔거든요. 아니 저기 동탄 갔다 왔거든요. 그래서 오늘 뭐 그리고 양복 나왔고 그렇습니다. 어, 엘지 엔솔은 지금 십 퍼센트 안에 들어왔기 때문에 한번 볼게요. 어쨌거나 매수가가 여기면 뭐 여기서 매수하든 여기서 매수하건 했, 했겠죠. 언제 매수한 거야? 이때, 이때 매수 아닌데.
이때 매수했나? 아무튼 뭐 여기 돌파할 때 한번 들어가 볼만 하지 않나? 어, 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어, 비중이 이렇게 좀 적은데 이 차전지가 지금 꿈틀꿈틀해요. 그래서 어, 전고점 돌파하면 매수할 만한 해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어, 충분히 매수할 만한 자리인 것 같고, 음, 재무 추이 보면 어, 너무 폭발적으로 늘어나요. 음. 근데 이게 뭐 다 믿을 순 없지만, 다 믿을 순 없지만 조금씩 뭐 모아가도 나쁘지 않은 자리인 것 같아요. 충분히 지금은 어, 관심 있게 볼 만한 자리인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뭐 관심 종목은 뭐 하, 케미칼 관심 종목이 솔직히 여기, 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어, 다라고 말하긴 좀 그렇고요. 다음 주수도 같네. 지금은 눈에 딱 띄는 게 없어요. 음. 휴림로봇도 올라갔고 로봇주는 엠텍이 지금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서 제가 말한 것처럼 뭐 지금 이렇게 하면 지금 하나로 보고 여기서 이렇게 해가지고 돌파하면 뭐 지금, 지금 있는 것 중에서는 엠텍 정도? 어, 엠텍 정도? 모양은 갈 때 시계 가니까 이평선 다 미, 어, 모아놨고 육십일선 올라가고 있고 백이십일선 모, 올라가고 있고 여기서 조정받고 한번 올라가면 이백사십 선도 이제 올라가겠죠. 백이십 선 올라가고 돌파할 때 충분히 이 거래량 이거 장난 아니거든요. 이거 무시할 만한 거래량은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돌파할 때 올라가면 그래도 수익 한번 크게 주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나우로보틱스도 그렇고, 하, 케이지 케미칼도 정배열의 브이씨, 브이씨피 저점 계속 올라가고 있고, 조정 기간 동안 저점 계속 올라가고 있고, 여기서 이렇게 이것도 돌파할 때 충분히 들어갈 만한 자리이고, 한번 튀어 올라가면 또 시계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니까 어, 딱 보면 일 하고 여기 돌파하면 이 단계 시작하는 자리잖아요. 엘리엇으로 일, 이, 삼 자리고. 음. 어, 요 케미칼도 괜찮네요. 음. 자, 오늘 녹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 또 매매한 거 있으면 녹화해가지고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